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멘스 디지털 사업부의 김태호 이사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번에 어, 크게 어, 전체적인 컨셉 네 가지로 이번 전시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저희 D존에서는 전체적인 smart manufacturing에 대한 컨셉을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어, 디자인 존에서는 어떻게 저희가 생각하는 오토메이션 라인 쪽으로 디자인할지에 대한 솔루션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Realize zone에서는 virtual commission을 베이스로 한 가상 라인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떻게 실제 적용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를 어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Optimize zone에서는 어, 만들어진 공장 또는 신규로 짓는 공장에 대해서 데이터를 얼마나 투명하게 보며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지속 가능성, 지속 가능한 수익을 낼지를 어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Accelerator라는 저희 컨셉이 이번 어, 전시에서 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그 컨셉은 어, 전체적인 디티로 가는 길에서 혼자만의 일이 아닌 어, open ecosystem을 이용한 협업을 중요시하는 저희의 어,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